자, 여러분들, 제가 상당히 중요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정치적인 좀 관련이 돼 있는 것이라서 말씀을 드릴까 말까 하다가 지금 이 해당 사항은 우리 국민 모두가 정치를 불문하고 여야를 불문하고 알고 계셔야 하는 사항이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다른 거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개인 투자자, 그리고 이 투자 산업에 관련된 부분, 금융, 그다음에 국민들만 보고 제가 뛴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일단 이 최재영 목사라는 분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잠깐 먼저 이 부분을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상당히 큰 문제가 됩니다. 금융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이게 진짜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를 접촉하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제2부속실, 민정수석실, 특별감찰실을 설치하지 않은 그 사각지대를 활용해서 본인에게 대통령실의 모든 시스템을 집중화하고 사유화하고 또 독점화한 그 상황에서 제가 여사를 접견을 하고 또 여사와 이렇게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끝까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고위직 인사, 금융위원을 임명하는 그 모습을 바로 제 옆에서 전화통화하는 모습을 통해서 제가 목격을 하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금융위원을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금융위원을 바로 이 사람 옆에서 전화로 여러분들 임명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영부인이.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사건이 여기에서부터 출발이 되는 겁니다. 그냥 전화 메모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본인이 인사권자의 위치에서 고위직 인사를 주무르는 그런 모습을 제가 지근거리에서 보고 경악을 하여 다음에 또 접견할 기회가 있으면 증거 채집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clears throat> 결심을 해서 어떻게 이렇게 몰래 카메라까지 작동이 돼서 2차 접견 때 이렇게 그것이 촬영되고 여러분에게 공개가 된 건데, 저는 그렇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이던 거짓이던 돌아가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금융위원을 임명을 했다는데
누누이 얘기한 것처럼 뭐 같은 고향, 또 부친과 저희 큰형님과의 관계, 제가 어린 청소년 시절에 또 부친이 운영한 약국을 드나들면서 있었던 정을 의로 승화시켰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스로 제가 평가를 좀 잘해서 좀 민망하기도 하지만, 제가 만약에 그런 걸 묵살하고 눈여겨 그냥 두기만 하고 폭로하지 않았다면 우리나라는 바로 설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폭로를 한 게 계기가 된 거니까 여러분들 널리 양해해 주시고, 그 외에도 직접적으로 모든 국정 전반에 걸쳐서 보고를 받고 이권 개입, 인사 개입, 국정을 거의 다 이제 대통령실에 보고를 받으면서 이렇게 수행을 한 권력의 이용.
이게, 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여러분들 이거 사실일 경우에는요, 제가 올바르게 말씀드리는 사람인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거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행정 시스템에 대한 매우 심각한 도전입니다. 대통령 부인이 고위직 인사 결정에 관여하는 것은 헌법적 원칙과 행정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행위고, 이런 우리 사회의 민주적 기반을 훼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금융위원회와 같은 중요한 정부 기관의 인사가 사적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면은 이거는 뭐 그냥 미팅 때 뭐 티 마시면서 전화 한 통화로 영부인이 그렇게 진행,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이거는 공정성, 투명성, 나라의 이거 치명적인 손상입니다. 이거는 단순한 정치적인 문제를 넘어서 국가의 신뢰성과 금융시장의 안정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민의 시각에서 보면 이러한 사태는 정부 고위직 인사에 대한 불신을 또 야기할 수가 있고, 국민의 정치 참여, 민주주의에 대한 신뢰를 저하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정책에 대한 그 불확실성, 지금 여러분들 주식이 아주 그냥 개판으로 돌아가는데 투자하겠냐고 이러는데, 중요한 결정들 사적인 영향력에 의해서 좌우될 수 있다는 이 우려도 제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철저한 조사랑 명확한 해명이 필요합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그래서 정부와 관련 기관은 이 문제에 대해서 투명하고 공정한 접근을 보여야 되고 국민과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충분한 설명을 제공을 해야 됩니다. 네, 이거 제가 계속 주시해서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는 대로 분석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개인 투자 여러분 권익 보호랑 우리 사회의 민주적 가치가 지켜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시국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만약에 이 주장이 사실이면은 국내 주식시장에도 상당히 부정적 영향을 미칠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 정부 금융규제 기관에 대한 신뢰성을 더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이거에 대한 의문까지도, 정책에 대한 의문까지도 제기할 겁니다. 제기를 할 겁니다. 정부의 공정하고 투명한 운영이 의심을 받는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시장에 대한 신뢰가 더 나오겠습니까? 지금도 안 좋은 마당에 상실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금 금융기관의 결정이, 고위직 결정이 진짜 이게 사실이라서 사적 영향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는 게 이게 인식이 만약에 퍼질 경우에, 사실로 퍼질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라 해외 투자자들 그냥 다 알아요. 이거 방송 나간 것 같은데, 예, 몇 시간 전에 다 나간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시장 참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투자 결정, 기업의 펀더멘탈과 시장의 건정성에 기반을 해야 된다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리는데 정말 미치겠습니다. 예, 이런 것 때문에 커뮤니티에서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부분을 잡고 제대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윤철중TV가 발로 뛰고 직접 뛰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보호하고 안전 투자를 하는데 미친 듯한 노력을 하는 거, 여러분들 그 부분 정말 크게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투자 환경 악화시키고 이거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도 더 큰 우려사항이 될 수가 있어요. 장기적으로 외국인 투자 유입 감소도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그리고 뭐 이게 운영,
코로나의 한복판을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외신기자 클럽에서 제가 잠깐 맛보기 영상으로 천공할 때마다 4시간 정도를 만나서 김건희 여사 윤석열과 천공의 관계를 관여하고 있다고 하는 인과관계와 상관관계를 밝혀낸 것입니다. 그것이 곧 언제인지 모르지만 터질 것으로 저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분들이 따로 있으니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
자체가 조금 위법한 증거 채집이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할 때도 조선일보가 TV조선이 의상실 몰카 촬영을 해서 그게 촉발돼서, 그게 전적으로 촉발된 건 아니지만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서 결국은 탄핵까지 이어졌고, YS 김현철 씨도 국정농단 하는 거를 자기의 친한 친구 박경식 비뇨기과 의사가 녹음을 해가지고 폭로하는 바람에 감옥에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익제보 차원에서 이것을 우리가 불투명한 국정 운영을 하고 비공개 하에서 그런 국정 운영을 하는 것은 결국은 불투명한 방법 아니면 그것을 취재할 수가 없으니까 그것은 문제 삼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구중궁궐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런 방법이 아니면 권력의 비리를 파헤치는 일에 여러분들이 앞장서 줬으면 좋겠고, 저같이 이렇게 취재를 하는 사람을 놓고 그것을 가지고 난도질하는 게 언론의 기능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할 말이 없네요, 여러분들. 이거 사실 아니겠죠? 네. 방금 제가 사실 영상을 찍었잖아요. 방금 영상을 찍어서 지금 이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또 이런 소식을 또 받게 돼서, 아무튼 지속적으로 이것도 제가 주시를 해서 추가 정보 분석을 제공을 하겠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안정적인 투자 환경 뭐 이런 것도 권익보호가 저희 윤철중TV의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사안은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특정 정치 성향이나 정권 지지 여부와 무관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 사회 전체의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주목해야 할 것은 권력의 적절한 행사와 공정한 행정 시스템의 유지입니다. 그렇죠? 이 문제에 대한 조사와 해명은 정치적 색채를 넘어서 국민 전체, 개인 투자자 전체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네? 이는 현 정권을 지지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되게 중요한 사항 아니겠습니까? 모든 정권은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바탕으로 운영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투명성과 공정성은 필수적입니다. 이런 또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이든 아니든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돼요. 네, 우리는 이런 상황을 정치적 편 가르기가 아니라 뭐 갈라치기 그런 것들이 아니라 국가의 건전한 민주주의와 공정한 사회를 위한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만약 그럴 일 없기를 바랍니다. 이 주장이 사실로 확인이 된다면 이거는 여러분들 모든 지금 대한민국 정치적 스펙트럼에 있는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는 대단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네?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뭐 편가르기 필요가 없습니다. 왜 편가릅니까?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끼리 공정한 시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정부는 이 사안에 대해 신속하고 투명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필요한 경우에는 적절한 조치를 또 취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이 사안에 대해서 짤없이 계속 주시하면서 객관적인 정보와 분석을 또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모든 국민과 개인 투자, 어디 금융위원을 그냥 임명을 하다니요. 그냥 차 마시다가 여러분들 전화로. 네? 모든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정직하고 투명한 방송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일이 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